안녕하세요. 이야기맘입니다. 오늘은 괄목상대에 대해서 말씀드릴 텐데요. 괄목상대는 사람이 하루하루 발전하는 모습을 과거의 기준으로 판단하면 안된다 하는 뜻이에요. 비빌관, 눈목, 서로 상, 대할 대 해서 刮目相对, 刮目相对고요. 우리나라에서는 괄목 상대에서 대자를 대할 대로 쓰는데요. 중국에서는 기다릴 대자를 씁니다. 그래서 刮目相待, 刮目相待라고 해요. 그리고 이 괄목상대하고 비슷하고 뜻이 똑같은 말이 하나 더 있어요. 그 말이 뭐냐? 刮目相看에서 볼 간자를 써서 관목상간이라고 합니다. 이 관목상대에서 이 대할 대자를 쓰는 건 우리나라고 기다릴 대자를 쓰는 건 중국이에요. 그와 유사한 말은 관목상간도 있다라고 말씀드립니다. 이 관목상대는 삼국시대, 쌍구어치, 삼국시대 하면 세 나라가 어느 나라일까요? 하나는 오나라인 위고, 그리고 또 하나는 위나라인 웨이고, 나머지 하나는 수구어인 초나라예요. 이 오나라, 위나라, 초나라 이 세 나라가 천하를 두고 각축을 벌이던 시기를 삼국시대라고 합니다. 관목상대는 오나라 위구어인 순촨, 손권, 순촨, 손권 때 얘기예요. 이 손권이 누구냐 하면은요, 손견, 순지엔, 손견의 둘째 아들입니다. 손견이 죽고 손권의 형인 손책, 순처, 형인 손책이 왕이 됩니다. 그리고 손책이 죽자 그 뒤를 이어 왕이 된 사람이 손권이에요. 손권은 무술뿐만 아니라 학문적인 지식도 매우 높았다고 해요. 그의 정치 아래에 오나라의 국력은 큰 발전을 이룹니다. 이 그림에 보면 여기 나와 있는 분이 손권이에요. 의복이나 그림 상태로 봤을 때 이 당시 손권의 위상이 느껴지는 그림입니다. 손권에게는 여몽이라는 장수가 있었어요.
吕蒙, 여몽은 어렸을 때 집안이 너무너무 가난해서 공부를 할 기회가 없었어요. 하지만 여몽은 돈을 벌고 살아야 한다. 사람은 돈이 있고 권력이 있어야 된다 라고 생각을 했대요. 그래서 성인이 되어서 손권의 병사로 들어갑니다. 일개 병사였던 그는 무술 실력이 아주 뛰어났어요. 그리고 머리도 총명했겠죠. 그러다 보니 그의 지위는 점점점 올라가서 나중에는 손권이 아끼는 장수 중에 한 명이 되었어요. 그러나 여몽은 시간이 없어서 공부할 기회를 가지지 못하고 지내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어느 날 손권은 여몽의 총명함을 알고 또 무술은 뛰어나나 지략이 없음을 안타까워해서 여몽에게 공부와 독서를 할 것을 권하게 됩니다. 이때 여몽도 손권의 말씀이 옳다 여기고 공부를 시작하게 돼요. 매일 일정한 시간을 내어서 공부를 하게 되면서 많은 책을 읽게 되고 시간이 흐르면서 여몽의 학식은 점점 풍부해져 갔습니다. 이 그림에 나오는 사람이 여몽이에요. 여몽. 오나라 대도독인 주유, 쪼위, 주유가 죽어요. 죽음을 맞이하면서 노숙, 류수, 노숙이 대도독이 됩니다. 따도두. 이 대도독은 뭐냐 하면은 지금의 최고 군사령관인 거예요. 이 주유하고 노숙은 매우 관계가 친한 사이였습니다. 노숙은 어렸을 때 집은 부유했지만 태어나자마자 아버지를 여의고 할머니 손에서 자라게 돼요. 노숙은 천성이 가난한 사람을 구제하고 사람 사귀기를 좋아했다고 합니다. 주유가 거소현의 장으로 있을 때 노숙에게 식량과 자금을 청하는 일이 있었어요. 이때 노숙이 주유에게 많은 쌀을 지원하여 주었고 청년 백여 명을 거느리고 주유와 합류하게 됩니다. 그때부터 주유와 노숙은 매우 친하게 지내게 되었고요. 주유의 추천으로 노숙은 손권에게 등용을 하게 됩니다. 그리고 주유는 자신이 죽기 전에 손권에게 노숙의 능력을 이야기하면서 대도독 자리에 추천을 하게 돼요. 손권은 노숙을 대도독 자리에 등용합니다.
노숙과 여몽은 군사 일 때문에 일의 관계로 자주 만났어요. 만났으나 노숙은 여몽이 학식이 없다고 이미 단정하고 있었기 때문에 대화에서 독서에 대해서는 전혀 언급하지 않았어요. 그러던 어느 날 여몽이 노숙에게 묻습니다. 뭘 묻냐면요. 장군께서는 나라의 중책을 맡아 이곳의 중요한 관문을 지키고 계십니다. 여기는 형주, 징조, 형주와 매우 가까운 곳인데 형주를 지키는 수문장 관우를 어떻게 상대할 것인지요? 라고 물어봐요. 그 얘기가 이 얘기입니다. 제가 한번 읽어드릴게요. 위수 하면은 오나라하고 촉나라는 虽然结盟联好，但关羽形同猛虎. 여기서 虽然但이죠. 虽然但是 하면은 비록 뭐뭐 할지라도 라는 얘기예요. 오나라하고 촉나라가 비록 연맹이 좋다고 하더라도 관우의 성격은 맹호와 같다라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밑에는 怀有野心, 마음에는 야심을 품고 있고 我们 우리는 应该早定战略라고 해요. 이 얘기는 우리는 전략을 빨리 결정지어야 합니다. 绝不能仓促从事啊. 그러니까 황급히 일을 처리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라는 얘기예요. 이 얘기를 다시 한번 해석해 드릴게요. 오나라하고 촉나라가 비록 동맹연합이 좋다 하여도 관우의 성격은 맹호와 같습니다. 마음에는 야심을 품고 있습니다. 우리는 전략을 빨리 결정지어야 합니다. 황급히 일을 처리할 수 없지 않겠습니까? 라고 여몽이 노숙한테 물어보는 말입니다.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与蜀虽然结盟联好，但关羽形同猛虎，怀有野心，我们应该早定战略，绝不能仓促从事啊。 이에 여몽이 묻는 말에 노숙이 대답하지는 않고 글쎄 뭐 좋은 방법이 없을까 하면서 여몽에게 의견을 묻습니다. 이때 여몽이 다섯 가지 계책을 얘기해요. 우샹처.
略 다섯 가지 계책을 얘기합니다. 노숙이 듣고 자세히 분석하고 아주 적절한 방법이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노숙이 매우 감동해서 여몽을 칭찬합니다. 그 칭찬하는 말이 뭐냐? 위웨이 따띠 딴 요우略尔至于今者学识英博非复无下阿蒙。 이 얘기예요. 이 얘기는 무슨 얘기냐면은요. 나는 너를 일개 무관일 뿐이라고 말해왔는데 이제 보니 학식이 뛰어나 이미 옛날에 아몽이 아니구나 라고 얘기하는 거야. 이미 옛날에 멍청이 아몽이 아니구나 라고 얘기하는 겁니다. 여기에서 우시아 아몽, 우시아 아몽은 이 여몽이 공부하기 전에 멍청한 여몽이라는 별명이었던 거예요. 이미 사람들은 단적으로 지금 여몽이 공부를 열심히 한 거를 모르고 옛날에 무식했던 멍청이 여몽이라고 생각했던 거죠. 노숙도 그렇게 생각했던 거예요. 이거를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五味大地但有无略尔，至于今日，学识英博，非复无下阿蒙。 노숙의 칭찬을 받은 여몽은 하하하 웃으면서 농담처럼 노숙에게 대답합니다. 그 얘기가 뭐냐면은요. 士别三日，即更刮目相待. 선비는 헤어졌다. 삼 일이 지나면 다시 눈을 비비고 보아야 합니다. 라고 얘기를 해요. 이걸 다시 한번 읽어드릴게요. 士别三日，即更刮目相待. 이렇게 대답하면서 깔깔깔 서로 웃었다고 합니다. 여기에서 나온 말이 刮目相待예요. 刮目相待를 얘기하고 둘은 유쾌하게 웃었다고 합니다. 괄목상대는 사람이 하루하루 다르게 발전하는 모습을 과거의 안목으로 보고 판단해서는 안 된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두 똑같은 지구라는 세상에 태어나지만 각자의 성장 과정이나 주위 환경이 다 다르게 태어나죠. 우리 주위의 어려운 환경 속에서도 역경을 딛고 훌륭하게 성공하시고 업적을 남기신 사람들이 많아요.
예를 들면요, 윈스턴 처칠 또는 인종차별에 맞선 인권운동가 마틴 루터 킹, 해리포터의 작가 조앤 롤링, 장애를 극복한 사회사업가인 헬런 켈러 등 여러 사람이 있습니다. 여몽도 어린 시절 가난으로 공부를 못하였지만, 아니 기회도 갖지 못했지만 나중에 공부의 중요성을 인식하고 열공하여서 문무를 겸비한 훌륭한 장수가 되었어요. 나중에 대도독의 자리까지 오르게 된답니다. 우리도 내일을 위하여, 자기 자신을 위하여 열심히 각자의 분야에서 지식을 쌓아가며 열심으로 살아갑시다. 오늘 얘기는 여기까지입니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 뿅뿅뿅.